자, 오늘 다룰 내용은 보건사업 기획 파트입니다. 학습 목표는 총 4가지로 제시가 지금 현재 되고 있고, 여기 보시면 보건사업의 기획 과정을 인지할 수 있다라고 해서 기획 과정을 우리가 기획, 계획 또는 수행, 평가의 단계로 나누어서 좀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건사업 기획 과정을 인지할 수 있다, 이 부분만 좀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좀 알 수 있으면 좋겠고요. 나머지 2번, 3번, 4번의 학습 목표에서는 자, 이런 내용들이 지금 현재 사용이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로 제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정보기술을 활용하는 부분, 그 부분을 현재 어디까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조금 이제 보건사업의 질관리를 설명할 수 있다 하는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병원 임상으로 나갔을 때 이제 우리가 QI라든지 CQI라든지 QA라든지 이런 단어들 이야기할 때, 아, 저 부분이 이제 질관리 부분이구나라는 걸로 일반적인 개념과 그리고 질관리 접근 방법에 대해서만 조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건사업 기획 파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377페이지입니다. 자, 377페이지에서는 우리가 기획이라는 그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 계획, 기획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계획이라는 것은 계획도 그렇고 기획도 그렇고 어떤 것을 이제 계획해서 움직이는 것을 뜻하는데, 계획과 기획은 성격이 굉장히 비슷한데 기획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계획보다는 반드시 목표 달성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목적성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강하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전략적 기획 이런 단어들 반드시 이제 실패하면 안 되는 그런 군대 이런 곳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죠. 사업 이런 곳에서도 또 이제 많이 이제 사용을 하는 그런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듯이 기획 과정에 반드시 꼭 빠져서는 안 된다 하는 부분이 목적과 목표 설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 파트에 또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면 이제 실제적인 계획, 기획이 들어가요. 수행 계획과 평가 계획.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기획하는 과정이 얼마나 구체적으로 잘 이루어지는지에 따라서 그 목표 달성 정도가 이제 결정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게 된다면, 자, 세 가지로 나눠진다. 그래서 이제 목표, 목적 및 목표, 목적, 목적 아닙니다. 목적 및 목표 설정과 그리고 이제 수행 계획. 그래서 이 파트에서 다 이루어져요. 그리고 평가 계획도 여기서 이제 설정을 하게 돼요. 평가에 가서 평가 계획을 하는 게 아니라, 평가 단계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기획, 계획 단계에서 이렇게 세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ideal하다라는 거. 자, 그럼 우리 첫 줄씩 한번 보겠습니다. 첫 줄에 비전이란 조직이 성취하고자 하는 궁극적 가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섯째 줄 아래에 보면 미션은 사명이다, 조직의 존재 이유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죠?
자, 이제 목적과 목표를 조금 볼 건데요. 자, 여기서는 그러면 이 비전과 미션, 목적과 목표, 어떤 것들이 개념이 더 큰지를 좀 알 수 있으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일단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과 목표의 특징. 자, 목적과 목표. 자, 핵심 단어들을 좀 보면 목적에서는 포괄적이다, 광범위하다, 일반적이다. 그리고 전반적인 방향을 제시한다. 성취하는 데 오래 걸린다. 용어로 측정할 수 없다. 이런 단어들이 나오고, 목표는 목적과 연관되면서 측정 가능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목적과 목표 한번, 목적이 목표보다는 어떻다? 좀 더 이제 광범위하고 개념이 더 크다는 걸 좀 알 수 있어요. 근데 앞쪽에 비전 자체가 하고자 하는 그런 궁극적 가치를 제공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실제적으로 비전의 가치가, 비전이 가장 이제 개념이 크고요. 그리고는 이제 목적이 크고, 그리고는 이제 목표가 크다. 우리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고, 비전으로 가면 갈수록 어떤 부분이 높냐? 추상성이 굉장히 높다. 추상성이 높고 구체성이 낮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목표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나요? 추상성은 낮고 구체성이 굉장히 높게 되죠. 자, 구체성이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눈에 이제 볼 수 있는 게 측정 가능하다, 수치로 설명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비전이 개념이 크고 그리고 목표와 개념이 제일 낮다. 그럼 여기서 봤을 때 개념이 크면 클수록 추상성이 높아지는구나 라는 걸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갑자기 슬라이드가 작아졌어요. 자, 여기서 왜 갑자기 작아졌지? 잠깐 조정하고 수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목적과 목표, 비전을 좀 다뤄봤어요. 이제 목표 설정 방법에 대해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투입 산출 결과 모형에 따른 목표 설정인데요. 자, 첫 줄에 보겠습니다. 자원 및 정보를 특정한 서비스 또는 산출을 변환시키는 데 필요한 활동과 과업을 체계화시켜서 보여주는 모형이다 라고 돼 있고, 투입은 조성에 필요한 지표인데 우리 교재에는 인력, 시간, 돈, 장비, 시설 이라는 이런 어떤 부분이 있다고 얘기를 하나요? 자원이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투입된다는 거죠. 그럼 투입되는 자원들을 보는 것이고, 산출은 사업의 결과 나타나는 활동, 이벤트, 서비스, 생산물, 즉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활동들. 자, 활동들. 자, 이 활동들을 일련의 활동들로 또 많이 이제 문제집이나 이런 곳에서도 참고도서에서도 쓰고 있어요. 1년 진행되고 있는 활동들이다라고도 이제 설명이 되어지고, 자, 결과는 사업의 결과가 나타나는 건강 수준이나 건강 결정 요인의 변화를 말한다. 그래서 이거는 바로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그렇나요? 그래서 건강 수준이나 건강 결정 요인이 변화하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단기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결과값은 아니다. 장기의 측면에서 이제 봐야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그림에서 이렇게 보면은 자, 투입에 들어가는 부분들 확인하시면 자원들입니다. 활동 보시면 수립하고 교육 훈련하고 하는 진행하는 일련의 과정들이 제시가 되고 있고 그 결과물로 나오는 것이 교육은 몇 번 했고 홍보는 몇 번 했고 프로그램 수는 무엇이었다라는 거. 자, 그러면서 이제 결과는 건강 수준과 또는 우리 이제 건강 결정 요인의 변화들이 나타나는 것으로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입, 산출, 결과 모형에 따른 목표 설정은 다음과 같다. 자, 이제 넘어가서 우리 인과관계에 따르는 목표 설정을 한번 볼게요. 인과관계니까 원인이 있고 그리고 결과가 있다라고 보는 이제 목표 설정인데요. 자, 첫 줄에 보면 지역사회 보건 문제와 보건사업의 결정 요인 간의 인과관계를 근거로 한다. 보건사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결정 요인, 위험 요인이라고 부르고 결정 요인에 영향을 미쳐서 보건사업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기여 요인이라고 한다라고 좀 인과관계에 따른 목표 설정에서는 좀 구체적으로 좀 적어놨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 건강 또는 건강 수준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 그 요인을 결정 요인, 건강 결정 요인이라고 하고 이 결정 요인에 영향을 주는 거를 이제 기여 요인이라고 한다라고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결과 목표 한번 보겠습니다. 결과 목표는 여기 건강에 대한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건강 수준을 이제 변화하는 것을 목표로 잡는 것을 뜻하고요. 결정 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과 기여 요인의 변화를 이제 영향 목표로 잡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이 결정 요인이 달라지는 거, 기여 요인의 변화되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영향 목표로 선정을 할 수가 있고, 과정 목표 같은 경우에는 산출의 양적 수준과 투입 및 산출의 적절성을 이제 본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봤던 산출의 양적 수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제 사업을 했던 활동이나 이벤트나 서비스의 생산물 정도가 부족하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적절하게 이제 잡는 그런 것을 과정 목표라고 하고, 투입과 산출의 적절성을 보면서 적합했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좀 보는 거를 우리가 이제 과정 목표라고 이제 한다. 좀 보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목표 이제 소요 기간에 따른 목표는 우리가 흔히 이제 잘 알죠. 장단기 그리고 중기 목표 이렇게 잡는 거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목표 설정의 기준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스마트 기준에 따라서 5가지 요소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을 하려면 첫째로 구체성을 띄어야 한다. 그래서 누가 무엇을 얼마나 언제까지 이제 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무엇이냐. 목표는 목적과 다르게 구체성이 굉장히 높았잖아요. 추상성은 낮았어요. 자, 구체적으로 하려고 하면 측정이 가능하냐? 측정이 가능하다는 것은 뭘로 표시가 된다는 거죠? 숫자로 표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측정 가능성이 반드시 이제 제시가 되어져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목표 자체가 불가능하면 안 되죠. 실현 가능성 있는 것이어야 되고, 그리고 사업과 문제 해결에 직접 관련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목표 달성 시기 이런 부분들을 잘 밝혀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목표 설정의 기준이 스마트 기준은 좀 중요하니까 좀 눈여겨보시면은 좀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보건사업 수행계획 수립 같은 수립 부분입니다. 381페이지. 보건사업 수행계획을 수립할 때 고려해야 할 6가지 내용은 육하 원칙을 고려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지 육하 원칙에 맞춰서 명확하게 계획을 작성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나와요. 자, 그래서 수행계획을 세운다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재에 이제 수행계획만 나와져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평가 파트에 평가 계획이 겹치니까요. 자, 수행계획도 세우고 여기에 우리 교재에는 없지만 뭐도 들어가야 돼요? 평가 계획도 이제 수립이 잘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기획하는 단계에 첫 번째로 목적과 목표 설정이 들어가고, 두 번째는 수행 계획을 세우고, 세 번째로 평가 계획을 세워요. 그러면 뒤쪽에 나오는 이제 수행은 수행 계획에 맞춰서 수행하면 되고요. 평가, 그 다음 단계에 나오는 평가는 평가 계획에 맞춰서 평가를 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수행을 보도록 할게요. 자, 수행. 1단계 지역사회 보건사업의 홍보 부분이에요. 첫 줄에 보시면 보건사업 계획이 수립이 되면 그 밑에 줄에 프로그램을 홍보하고 의견을 교환하는 일이 중요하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홍보 행사를 기획하고, 홍보 행사 기획하고, 그리고 이제 배포하는 거 나오고, 그리고 이제 나눠주고, 인쇄해서 나눠준다는 거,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모임을 가지고, 그리고 세미나나 이런 것들을 기획을 해야 되고, 그리고 모집하고 이제 지원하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지역사회 보건사업을 이제 홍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정책적 지지와 재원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보건사업을 정책적으로 옹호해 줄 수 있는 적임자가 필요하고 정책적 지원을 위해 관련 기관 및 부서의 책임자들과 면담이나 모임을 갖도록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좀 중요하게 제시가 되고 있죠. 자, 3단계는 지원 조직을 개발하는 겁니다. 보건사업의 수행은 관련 보건 영역의 전문성을 가진 유능한 전문가 집단과 사업의 내용에 따라 대상자 집단을 이제 필요로 한다. 그죠? 그래서 지원 조직을 개발하는 거. 그리고 4단계는 이제 시범 사업을 하는 부분이 들어가고, 5단계는 보건사업 제공자의 능력을 강화한다라는 부분. 그래서 특히나 제공자들 간에 어떻게 서로 이제 관련이 있는지, 전달, 서비스를 어떻게 이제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전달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잘 알고 대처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자, 6단계는 타 분야와의 협력 강화 계획입니다. 그래서 관련 기관과의 지원 조직이 필요하면서 그 보건 분야 외에 다른 분야에 전달되기로 하기 때문에 적절한 분야 간 협력에다 이제 조금 동그라미 쳐놓으면 좋겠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이제 우리 평가를 보겠습니다. 자, 평가는 평가 계획에 맞춰서 평가를 하게 되겠죠. 자, 평가 목적은 어떻게 첫 줄부터 한번 봅시다. 보건사업의 평가는 보건사업 수행 후에 무엇이 얼마나 성취되었는가를 파악하고 보건사업에 설정된 목표를 어느 정도 달성했는지를 결정하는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평가는 왜 하냐라고 하면은 성취도 평가하겠다라는 부분. 이걸 다른 말로 목표 설정, 목표 달성 여부를 보겠다는 거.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평가 왜 하죠? 성취도 평가, 목표 달성했는지 보겠다. 자, 목적 좀 정리해 볼 수 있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런 평가를 했을 때 어떤 이점을 가지느냐 보시면 세 번째 줄에 나오죠. 보건사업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고, 보다 나은 보건사업 수행과 보건사업 관리를 도모하고, 투입된 노력이 효과적이고 투입된 비용이 적절한지를 이제 검토 가능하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 부분 읽어보시고, 자, 이제 평가 지표 383페이지 넘어와서 5가지 범주로 구분을 해서 평가 지표를 봅니다. 그래서 업무량, 성과, 충족도, 효율성, 과정 이 5가지를 보면서 평가를 이제 시행을 하게 되고요. 자, 이제 평가의 유형은 평가 주체에 따른 구분과 평가 자료에 따른 구분 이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시기에 따른 거, 사업 진행 과정에 따른 거, 그리고 논리 모형에 따른 평가 이렇게 쭉 나와요. 이 중에서도 중요한 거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이제 우리 교재에 3번, 4번, 5번으로 제시되고 있는 평가가 좀 중요합니다. 평가 유형. 이쪽 부분은 좀 가볍게 보시면 되죠. 자, 주체에 따른 구분은 내분야, 외분야에 따라서 좀 나눠볼 수 있고, 평가 자료에 따른 구분으로는 질적 평가냐, 양적 평가냐. 근데 솔직히 이제 구체성을 가지고 있는 목표랑 연결, 목적과 연결시킨 목표, 목표 달성 여부를 보려면 목표가 측정 가능한 것으로 기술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수량화된 자료를 가지고 그 결과값이 나오게 되면 이것을 이제 양적 평가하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검사 도구로 그 어떤 것을 수량화할 수 없는 경우에는 또 질적 평가도 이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평가 시기에 따르는 구분은 이제 좀 3번, 4번, 5번 좀 눈여겨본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렵진 않은데 이제 시기에 따라서 나눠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건 사업이 기준이 되고 전에 하는 평가를 우리가 진단평가, 중간에 하는 평가를 형성평가, 그리고 보건사업이 실시된 후에 하는 평가를 우리가 이제 총괄평가로 나눠봅니다. 그래서 평가의 이름은 처음 보기 때문에 좀 잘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대부분 시작 전에 자, 우리 한번 진단평가 한번 해볼까요? 하면서 치는 거. 그리고 형성평가는 우리 중간고사라고 좀 생각하고 총괄평가는 우리 기말고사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되겠네요. 자, 이제 이 사업 진행에 따르는 구분, 이 부분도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여기는 진행 과정에 따르는 구분은 구, 과, 영, 결 이렇게 네 가지로 좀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조평가라고 첫 번째 이제 수행 전에 투입되는 자료의 적절성을 평가해요. 그래서 자료 또는 자원이라고도 좀 바꿔볼 수 있는데, 자, 이런 투입되는 자원들이 적절한가, 인적, 물적 이런 자원들이 적합한 것들로 그렇게 구성이 되는지를 좀 봐야 되고요. 과정평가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수행하는 과정 중에 실시하는 평가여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의 횟수라든지 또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대상자의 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생기지는 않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과정평가 첫 줄에 나오죠. 프로그램 진행 일정의 준수나 프로그램 자원의 적절성과 효율성, 이용자의 특성과 형평성 이런 것들, 서비스의 질 같은 것들을 이제 포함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역량평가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의 단기 결과에 대한 즉각적인 관찰로 가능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 동그라미 두 개 나와 있죠. 프로그램 역량으로 주민들의 지식과 태도 및 행위가 변화되었나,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 다른 프로그램에 어떤 파급 효과가 있었느냐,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보건교육 계획안 할 때 이제 평가 방법, 평가 내용 이런 부분에 우리는 이제 우리 교육을 받은 사람들의 지식이나 태도나 행위가 이렇게 변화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진짜 잡고 평가를 했으면 진짜 진짜 엄청 아이디어랄 뻔했죠. 단기 평가. 그걸 우리가 이제 역량평가라고 하고요.
자, 이제 결과평가 같은 경우에는 궁극적인 목표, 결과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투입 집단의 생리학적 측정 지표, 유병률, 사망률의 변동으로 이제 측정을 하는데 이 부분은 즉 무엇이냐? 이제 건강 수준이나 건강 결정 요인의 변화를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사업 진행 과정에 따르는 구분에서는 어떻게 볼 수 있냐? 전에 하는 거, 중에 하는 거, 그리고 결과로 나타나는 게 단기와 장기가 있구나. 이렇게 좀 나눠볼 수 있나요? 자, 이렇게 좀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논리 모형에 따르는 평가인데 이 부분도 우리가 조금 좀 구분해서 좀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투입 단계의 평가라고 해서 투입은 말 그대로 이제 자원이나 인력이나 예산이나 시설 장비 등을 이제 이야기를 해요. 활동 단계 평가는 직접적인 중재나 교육, 상담, 자문, 옹호, 환경 등등이 되고, 그리고 산출 단계 평가는 보건사업 활동으로 얻은 직접적인 산출물, 교육 혹은 상담 횟수, 참가자 수 등이 되고, 결과 단계 평가는 장기, 중기, 단, 중, 장 결과로 구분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것이다. 자, 근데 이 논리 모형에 따른 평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교재 첫 줄에 보시면 보건사업에 투입하려는 자원과 수행하고자 하는 활동, 성취하고자 하는 결과 사이의 관계를 체계적이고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로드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대충 이렇게 쭉 봐도 여기 이제 결과평가까지도 한번 보면 중기, 장기 결과로 구분한다 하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투입 단계 평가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사업 진행 과정에 따르는 구분과 비교를 하면은 구조 평가와 이제 동일하다라는 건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활동 단계 평가 같은 경우에는 과정 평가와 좀 유사하다, 또 동일하죠. 내용들 평가하는 게 이런 게 유사하다라는 걸 좀 볼 수 있고, 여기에 이제 산출 단계 평가라고 해서 하나가 더 들어갔다라는 걸 좀 볼 수 있어요. 직접적인 산출물이나 횟수나 이런 부분들을. 그래서 앞쪽에 사업 진행 과정에서는 과정평가에서 그냥 활동 단계랑 산출 단계를 묶어서 봤다면, 이제 논리 모형 단계에서는 활동 단계와 산출을 이제 구분 지어서 봤다라는 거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보고 있죠. 그래서 산출 단계 이제 나오는 거를 지금 현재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과, 그리고 앞쪽의 사업 진행 과정에 따르는 분류에서는 결과를 장기와 단기 평가로 진행을 했는데 논리 모형에서는 장기, 중기, 단기 세 가지로 나눠서 봤어요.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이고 체계적이죠. 그래서 논리 모형의 기본 요소는 투입, 활동, 산출, 단기 결과, 중기 결과, 장기 결과를 좀 나눠서 봤다라는 것.
자, 그래서 대상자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기술, 태도가 이제 바뀌어진 이런 부분들 단기로 보고, 또 그 중에서 이제 수정된 행동이라든지 유지되고 있는 그런 행동들을 중기 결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장기 결과에는 실제적으로 이제 건강 수준이나 건강 결정 요인이 변화되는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장기 결과로 볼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좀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하고 조금 쉬고 두 번째 시간 이어가도록 할게요.